치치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스티비 역할을 맡게 된 김찬종이라고 합니다.
저는 써니보이 역의 김지온입니다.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에 다시 한번 또 출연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이고요. 이번 시즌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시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오프라텔로 제가 너무 애정하는 작품인데 이 작품으로 많이 사랑을 받았던 만큼 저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롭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어딘가 모르게 익숙한 면도 조금 없지 않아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신 작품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가짐 하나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생각하시는 그 또 치치의 또 감성 탁 섞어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상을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상상을. 써니보이의 과거나 어떤 삶을 살아왔었는지.
잘하려고요. 다른 거 없습니다. 잘해야죠.
치와와 아닙니다. 치치 보체트입니다.
스티비는 티야? 비슷해?
써니보이, 니는 참말로 보면 볼수록 이쁘대. 노란 장미 꽃말이 우정이라던데.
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아. 네.
사랑 내 작은 마음인데 처음 마주하게 됐는데 이상하게 익숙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오랫동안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지온이 형과 규원이 형, 아무래도 전에 같은 작품을 함께 했었고 이제는 눈만 봐도 아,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아, 무슨 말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찬종이 같은 경우도 제가 너무 리스펙하고 또 아끼는 동생이어서 규원이 형이와 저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정말로 형제 같은 사이고,
지온이는 뭐 저의 단짝이죠. 네, 언제나 옆에 같이 있는 우리 찬종이는 굉장히 또 재치가 넘치는 친구고 호흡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역할 말고 저희 관계로서도 되게 형제 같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본페어라고 하니 또 설레고 행복합니다.
잘 만들어서 풍성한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사람이었고 적어 내려가지 않을까.
피자 플로렌스는 맛있겠죠, 제가 만들었는데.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다음에 만두를 올려놓고 물을 살짝 뿌린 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한쪽 면은 바삭바삭하게 익고 한쪽 면은 촉촉하게 익는 겉바속촉, 아, 발음이 어렵네요. 죄송합니다.
한 번쯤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장면은 무대에서 바라보는 객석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이제 표정이나 눈빛을 보면 되게 힘이 되고 또 힐링이 되거든요. 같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뭐 매번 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요즘 공연계에 많이 존재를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뛰면서 스트레스를 날리는 그런 시간이 있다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이벤트 있으면 또 좀 특별할 것 같아요. 그날 생일이신 분이 있다면 축하해 생일 서른여섯 약간 이런 식으로 뭐 <laughs> 노란 장미를 불러드리면서 또 노란 장미 또 실제 이렇게 전달해드리면서 좋은 시간을 만들어드리면 얼마나 좋을까.
치치 보체티로서 대학로 보안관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순찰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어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극전 안내 멘트와 가능하다면 수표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플로렌스 <laughs> 일상 브이로그를 <laughs> 하루 일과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예매 안 하시, 뭐 하세요?
아쉬움을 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극장을 찾아주시는 것도 방법이고 여기저기서 저희 공연을 생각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테니까 이날에 이 하고 있는 공기를 많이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더 소중한 공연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소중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오프라텔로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신 거 많이 느꼈었고 그런 사랑 받으면서 제가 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치 있는 무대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